네, 안녕하세요. 네, 덕이라고 합니다. 지금은 제가 이제 운동하러 가는 중 비가 올 것 같네요. 날씨는 흐리고 가을이면서 아무튼 저는 이제 운동을 사람이 사람을 볼 줄 모르면 안 돼요. 그 사람이 눈빛, 그 사람이 말하는 거, 행동하는 거, 이 사람이 부모에게 어떻게 대하나, 부모에게 심한 말을 하나, 패드립을 하나, 술 먹고 어떤 말을 하나, 어떤 행동을 하는지. 그러니까 이런 거야. 술 먹고 하는 발언, 하는 행동, 술 먹고 옆 사람한테 시비 걸고, 패드립하고, 어? 입에는 온통 그냥, 응? 야한 얘기, 욕설, 이런 사람들은 술을 먹으나 안 먹으나 인성이 더러워요. 그건 제가 이제 종로를 오랫동안 한 40년 살면서 느낀 게 이거야. 절대로 안 바뀌어. 절대. 나이가 40 먹으나 50 먹으나 60 먹으나 70 먹으나, 이 종로거리에는 <laughs> 제가 이 게임장을 하면서도 봤고, 인생 살면서도 봤고, 인방에서도 봤고, 근데 술을 먹으나 안 먹으나 입이 걸레인 사람은 피해요. 예. 그러니까 저도 이제 욕은 하지. 예. 욕은 하지만 그렇게 이제 자주 하지는 않고, 아무튼 사람의 인성은 보시면서 사람을 만나시기 바래요. 이 사람의 눈빛, 예. 그러니까 눈을 바라보는데 눈을 피해. 예, 그러면 이 사람은 뭔가 이 꽁꽁이라든가, 아니면 이 사람 나한테 마음이 없다, 이런 게 보여.
사람이 사람의 눈을 보면서 대화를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뭔가 이제 비밀을 숨기면서 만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렇죠? 저는 이제 열심히 저의 인생을 열심히 운동을 하러 갑니다. 여러분들도 사람 볼 줄 모르면 <laughs> 안 돼요. 예. 또 저도 인생 살면서 처음에는 그랬지.
아니, 전화하다가 또 킁킁대더라고.
하지만 사람이 인생 살다 보면 이런 사람 저런 사람 만나고, 경험이라고 하잖아, 경험. 아무튼 간에 사람 잘 만나면서 그러실 바래요. 뿅.